안녕하세요, 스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지천명을 목전에 두고 두 아이와 집사람과 가정을 꾸리고 있는 가장입니다.
네.
저는 아들 삼형제 중 둘째 아들로 자랐고요.
네.
한 4, 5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데 형과 동생하고 좀 심하게 다툰 이후로 한 4년 전부터 예, 제가 둘째 아들이고요.
자기가. 아니, 자기가 형하고 동생하고 다퉜다는 거예요. 형하고 동생이 서로 다퉜다는 거예요.
아니요, 저하고
형하고.
그러니까 세 명이니까 형 동생이과 저 이렇게 둘,
아니, 그러니까 형하고 동생하고 한 편이고 나하고 이렇게 다퉜다.
예, 예.
예. 예, 알았어요.
그렇게 조금 다툼이 있고 난 후에 제가 얼굴 안 보고 살겠다 하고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네. 예.
근데 <clears throat> 어머니가 뭐 가끔 어머니를 만날 때마다 어머니가 뭐 형하고 동생하고 우애 있게 지내라, 우애 있게 지내라 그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 저는 뭐 형하고 동생하고 보고 싶은 마음도 없고 보고 살 이유도 없다고 완강히 거부를 하는데도 지속적으로 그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작년에 뭐 형제도 안 보고 사는 놈이 엄마 안 보고 못 살 것 같으냐 자꾸 이런 말하면 엄마도 안 본다. 그 말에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고요. <clears throat> 올 봄에도 여행을 갔을 때 뭐 우애 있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자꾸 하셔가지고 제가 엄마 자꾸 이러면 엄마 안 보는 건 몰라도 엄마 장례식에도 나 안 간다. 그 말씀에 <laughs> 또 우셨습니다. 그래서 뭐 어머니한테 잘 해드려도 모자란데 자꾸 어머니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 같아서 제 자신한테도 좀 화가 나고요. 그리고 그런 어머니가 우시는 모습 볼 때마다 참 괴롭습니다. 제가 어머니가 형제 간에 뭐 자기가 전생에 무슨 복이 없어갖고 이렇게 형제들 간에 우애 없게 지내는지 모르겠다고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제가 어떻게 보아야 하며 그리고 그런 어머니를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을지 스님의 현명한 답변.
위로는커녕 괴롭히지나 말지. 제 수준에 무슨 위로까지. 진짜 성질 더럽다. 내가 얘기 들어봐도.
야단 맞아야 되겠어. 그러니까 형제를, 형을 안 보든 동생을 안 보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거 뭐 딴 사람들이 볼 때는 뭐 나쁘다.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무 문제가 없어. 그건 이미 이웃이기 때문에 같이 연락하고 같이 가까이 지내도 되고 안 봐도 되고 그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자기가 엄마하고 자기를 동일한 관점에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형하고 나하고는 이미 20살이 넘었기 때문에 이웃이야. 근데 엄마는 나하고 형하고 동생을 어린애로 한 집에서 오래 키웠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엄마는 지금 우리 형제를 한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나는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충돌이에요. 나는 안 보고 살아도 괜찮아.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한 가족이기 때문에 우애 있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건 엄마의 마음에서는. 근데 그걸 자기 입장에서 엄마에게 자꾸 강요하기 때문에 내가 나쁜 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형을 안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어머니가 형제간에 우애 있게 살아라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러면 돼.
저도 그렇게 대답은 하는데 자꾸
그러니까 자꾸 그런 말하면 엄마도 안 본다 이랬다 뭐.
제가 뭐 그러니까 저를 볼 때마다 자꾸 그런 이야기.
볼 때마다 그러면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러면 되지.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고 하고 안 하고 누구 자유다? 내 자유야. 그러니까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빈말이나 거짓말이 아니라 그 말은 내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다? 어머니 마음 이해합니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어머니가 그렇게 하는 마음을 저는 이해는 해요, 못해요? 이해는 해. 이해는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안 하고 내 자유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면 돼. 그럼 여기 어떤 분이 스님 나하고 결혼해요 이러면 이 여자가 미쳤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럴 때 하는 대답이 뭐다? No thank you. 아시겠어요? 나를 좋아해서 그렇게까지 봐주니 고맙나 안 고맙나? 고맙다. Thank you. 아시겠어요? Thank you. 그런데 나는 뭐하다? 싫다. No. 우리말에 no thank you가 없어. 우리말에는 no하고 thank you하고 이거 딱 갈라져가 있단 말이야. 이거면 이거고 저거면 저거. 근데 이 둘이 합해진 게 no thank you. 차 한 잔 더 드시겠습니까? 그러면 나한테 차를 권유해주니 고맙나 안 고맙나? 고마워서 그건 thank you인데 나는 더 이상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이럴 때 뭐라고 한다? No thank you. 그런단 말이야. 스님 법문 들으려면 요 정도 영어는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 어머니에게 정확하게 어머니가 영어를 하면 자기가 no thank you 이래야 되는 거. 이거는 어머니 마음, 어머니가 형제간에 우애있게 살아라 라고 나한테 해주는 거는 고마운 말이야, 나쁜 말이야?
고마워.
고마운 말이다. 그 thank you. 그러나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다. No 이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가 지금 no만 한단 말이에요. 그 어머니 마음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thank you만 하면 돼. No thank you 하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싫으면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왜 안 하느냐 그러면 아직 마음이 그렇게 안 일어나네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예, 조금 있다가 연락할게요. 이렇게 해서 어머니 마음을 위로해드리고, 만나고 안 만나건 내 자유요. 그걸 어머니한테 강요. 그러니까 어머니 마음을 무시하고 어머니도 안 본다 이래도 하지 말고, 어머니 말 따라 강제로 싫은데도 형님 만나고 이래도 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만나면 스트레스 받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어머니를 배척하면 가슴 아프고, 그러니까 둘 다 벗어나는 길은 어머니 마음은 안아주고, 그러나 결정은 누가 한다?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딱 서면 어머니 모시고 여행도 가고, 어머니가 아이고, 어머니는 당연히 맛있는 거 보면 자기한테는 원수일지 몰라도 형과 동생이 생각날까 안 날까? 같은 아들이니까 아이고 형제간에 같이 와서 먹었으면 얼마나 좋겠냐. 그럼 막 내가 차려놓은 음식 놔놓고 내 생각 안 하고 누구 생각한다? 형 생각한다. 이래가 성질이 나지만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아이고 그래 어머니 그랬으면 좋겠는데 제가 아직 수준이 좀 부족합니다. 다음에 그런 자리 마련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지. 죽은 뒤에 안 간다. 죽은 뒤에 안 와도 돼. 그거는 뭐 네가 온 줄 알겠어, 뭘 하겠어. 그러니까 그런 가슴에 못 박는 얘기 그만하고, 죽은 뒤에는 사실은 안 가도 돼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어머니 알겠습니다 한마디가 중요하지, 죽은 뒤에 가서 49재 지낸다고 난리 피우는 건 필요가 없는 얘기야. 그래서 옛날부터 죽은 뒤에 난리 피우는 것보다는 살아있을 때 찬물 한 그릇 더 주는 게 더 효자다. 우리 저기 설악산에 계시는 큰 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작년 여름에 7월 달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이고 바쁜 줄 알지만은 시간 나면 한번 볼 수 있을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일정을 딱 보니까 금방 가기가 어려워. 일정이 팍 짜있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 일주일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자 그래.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분이 나한테 전화해서 보자고 할 일이 없는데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튿날 갔어.
어떻게 갔냐? 그날 외국에서 손님이 와서 그분하고 이렇게 일정이 잡혔는데 공항에 가서 손님을 딱 픽업해가 그냥 바로 설악산을 간 거예요. 그래서 설악산 구경하라고 시켜놓고 <laughs> 나는 이제 <laughs> 스님을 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핵심이 요지가 이거예요. 내 죽었다 하면 자네 문상 올 거가 안 올 거가? 아이고 당연히 가야죠. 그래, 그때 문상 오면 네 온 줄을 내가 알겠느냐, 또 너는 내가 어디 있는지를 알겠느냐. 그러니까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널 보고 니도 낸 줄 알고 나도 넌 줄 아는 이게 더 낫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뭐 죽은 뒤에 오느니 서로 알 때 보면 좋겠다 싶어서 내가 내 바쁜 줄 알지만 연락을 했다는. 그 합당해야 안 해요? 이런 걸 요즘 어떠냐, 살아서 장례를 치른다 그래요. 죽은 뒤에 복잡하게 하지 말고 살았을 때 다 만나고 싶은 사람 뭐다? 연락해가 다 만나보는 거. 이분 말씀은 자기가 죽기 전에 꼭 만나보고 싶은 손을 꼽아 한 10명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전화해 한번 보자 하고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이 사람은 내 죽는다 오라 이런 말을 안 했으니까. 근데 뭐 얘기를 2시간이나 나누고 헤어졌는데 일주일 있다가 신문에 보니 부고가 딱 난 거예요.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때 전화 받고 바로 안 갔으면 자칫 잘못하면 부고 받고 갈 뻔 했죠. 그러니까 죽은 뒤에 그거 별로 중요한 일 아니다. 요란 떠는 거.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어머니가 말하면 아이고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하고, 또 필요하면 형제들 만날 수도 있고, 뭐 저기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대 산 사람 소원 왜 못 들어주나 이래가 만나도 되고 그거는 안 들어줘도 되는데 그렇게 말하는 엄마의 마음을 상처는 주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 엄마 그럼 항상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이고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직은 죄송합니다. 이렇게만 말하지. 아, 다 성질 더럽다. 이러면 엄마도 안 만나라! 뭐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 뭐 한다고? 죽은 데 뭐 문상도 안 올 거라고. 나 같으면 그래 네 같은 거는 와도 내 안 본다 이래. <laughs> <laughs> 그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면 자, 이게 전부, 그래서 엄마가 상처 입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 이래가 돌아가시면 누가 가슴이 아플까? 내가 살아있을 때 잔소리해서 가슴 아프고, 죽은 뒤에는 후회해서 가슴 아프고. 그러니까 지금 살아서 어머니 그런 말 해도 가슴이 안 아프고, 어머니가 돌아가셔도 내가 후회 없어서 가슴 안 아픈 게 이게 수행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스님.
네. 어떻게 재밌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이거 다 이만큼요. 한 5, 6명 못 했는데 죄송합니다. 또 다음에 할 때 또 할게요. 자, 우리 저기 한 사람들 얼마나 깨쳤는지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엄마와 좀 다툼이 있으면 가장 먼저 제 입장이 아니고 엄마의 입장에 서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구질구질한 소리 하고 있어. 엄마하고 다툼이 있으면 하지 말고 엄마의 말을 엄마 입장에서 들어보면 다툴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야 돼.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면 다툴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다툼이 있을 때 엄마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늘 자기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걸 뭐라 그런지 알아? 옛날에 선사들은 개는 사람이 던지는 흙덩이를 쫓고 사자는 사람을 쫓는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나? 들은 사람 손 들어봐. 알아들은 사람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얘기할게. 개는 흙덩이를 쫓고 사자는 흙덩이를 던지는 사람을 쫓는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사람 손 들어봐. 이런 사람을 데리고 내가 하는 시간 얘기한다는 거. 이걸 무슨 얘기냐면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봐야지 그림자를 따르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흙을 이렇게 개를 향해서 던지면 개는 흙을 이리 던지면 그 흙덩이를 쫓아가고 저리 던지면 그 흙덩이를 이거 피하고 이래 피하고 이런다 이 말이야. 그럼 이게 끝이 나나 안 나나? 안 나지. 사자는 흙덩이를 던지는 사람을 확 공격을 해버리면 단방에 끝이 나나 안 나나? 끝이 난다. 그러니까 말단을 갖고 논하지 말고 뭘 해라? 본질을 봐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일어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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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벌떡 일어나야 되나? 그러니까 10,000번 결심하는 것보다 벌떡 일어나면 끝나.
일어나야지. 일어났다는 거야? 아직 안 일어났다는 거야? 아직 안 일어났다는 거예요. 맑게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단을 쫓으면 이게 끝이 안 나. 그러니까 딱 본질은 뭐냐? 아, 엄마의 마음이라는 거. 자기도 자식 키워보면 자기 자식들이 화목하게 살기를 원하나 싸우기를 원하나. 그러면 엄마 마음이 이해가 되잖아. 나 같으면 이해 못할 수도 있어. 자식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엄마에게는 우리는 다 큰 50대, 60대지만 엄마가 볼 때는 우리는 아직 어린애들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형제간에 싸우지 말고 같이 살면 좋겠다. 엄마 마음이 이해가 되니 어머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못하면 어머니 죄송합니다. 이 죄송하다 할 때 죄를 지어가 죄송하다는 게 아니라 엄마 마음을 내가 실천 못해서 미안하다. 그러나 나는 엄마의 노예가 아니에요. 내가 20살이 넘었으면 더 이상 엄마의 노예가 아니고 나는 어떤 거든 내 결정을 할 수가 있다. 이거. 그러나 나는 자유인이고 내 결정을 할 권리가 있지만 그러나 그런 엄마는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다툴 일이 없어. 정리가 조금 됐어요? <laughs> 네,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